안녕하십니까, 정동환입니다. 삼저의 호황은 올림픽을 정점으로 급속히 가라앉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구월 수출이 감소하면서 경제기획원은 성장 전망을 하향 조정하기에 이릅니다. 그런 가운데 그해 십일월 조순경제부총리는 경기 부양으로 정책을 선회하겠다고 발표합니다. 그런데 노태우 정권이 가장 속을 끓였던 분야는 무엇보다 주식시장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말에는 증시공황이라는 단어까지 언론에 등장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의 어느 날 청와대 관저 대통령 식당이다.
여보,
응.
지난 한 주 주가가 일주일 내내 하락세였어요.
음, 알고 있어요.
어제는 종가가 팔백오십 점 공이로 마감됐어요. 연말 장세로는 천구백팔십삼 년 이후 처음이래요. 하, 이러다 팔백 선마저 무너지겠어요. 주가가 이렇게 안 좋으면 우리 경제가 안 좋다는 말이죠.
그렇게 봐야겠지.
제부가 그래요. 증시가 이렇게 엉망인데 대체 정부는 뭐하고 있느냐고. 하루빨리 부양책을 내놔야지 않느냐고.
지금 준비 중이라는 보고 받았는데 아직 이렇다 할 얘기가 없는 걸 보니 결론이 안 난 모양이야.
그 준비 중이란 말 하반기 내내 듣던 말이잖아요.
<laughs> 참, 그러니까.
증시 부양이라는 것도 때가 있는 건데. 주식 투자하느라 투자 신탁에 돈을 맡긴 투자자들이 환매러시 사태라도 벌이면 큰일 아니에요?
환매러시.
그러니까 은행으로 치면 대규모 인출 사태 같은 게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자칫 잘못할 경우 금융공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거래요.
아니, 누구? 금진호 무역협회 고문이 그런 말을 해?
꼭 제부가 아니라도 제 주변에 여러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해요.
그, 물 좀 줘요.
아, 더 안 드시게요?
많이 먹었어. 아이고.
노태우 대통령은 관저 식당에서 거실로 자리를 옮겼다. 그리고 그 즉시 문희갑 경제수석에게 전화를 걸었다.
예, 각하.
아, 문수석. 네, 오늘 아침엔 다른 보고보다 주가 문제 좀 먼저 보고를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 재무부에서 부양책 준비한다고 했지요.
예, 각하. 그렇습니다.
음, 지금 바로 본관으로 올라갈 테니까 준비해서 한 삼십 분 정도 후에 내 방으로 들어와요.
알겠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하반기 주가가 폭락하자 노태우 대통령은 여러모로 초조한 모습을 보였다. 언론들 역시 경쟁적으로 우려를 쏟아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 동아일보.
증시 전문가들은 올 들어 우리 경제가 침체 국면을 보였다고는 하나 실질 경제 성장률이 육에서 칠 퍼센트 선이 될 것을 감안한다면 지난 삼 년간의 평균 주가 상승률의 절반만큼은 주가가 올라야 정상이 아니냐고 했다. 그러다 보니 최근의 주가 폭락이 증시 공황으로 이어질지 모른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것이다.
바로 그즈음 재무부 이규성 장관의 방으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청와대 문희갑 경제수석이었다.
이규성 장관님,
어, 예, 문수동님. 예, 아침에 어쩐 일이십니까?
증시 부양책 지금 어찌 돼가고 있습니까?
그게, 지금 시기를 보는 중입니다.
좀 이따가 각하께 증시 대책을 보고를 해야 되는데 재무부에서 뭐 결정된 거 없습니까?
지금 논의 중입니다.
각하께서 걱정이 많으십니다. 재무부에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만이라도 아시면은 그 걱정이 좀 덜 하실 텐데 말이죠.
지금 노력 중입니다.
제가 요새는 하루에 서너 번씩 주가 지수를 챙겨서 보고를 해야 됩니다. 어떤 때는 이러다가 금융공황으로 가는 거 아니냐고 하십니다.
그간 몇 번 부양책을 내놨지만 효과가 별로 없었지 않습니까? 이번엔 제대로 된 걸 내놔야 해서 재무부도 고민이 많습니다.
그럼 오늘 각하께는 내가 뭐라 보고해야 됩니까?
재무부에서 증시 부양책을 놓고 어느 시점이 적절한가, 또 어느 정도의 강도라는 것이 적정한가 논의 중이라고 해주십시오.
아니, 그 보고는 제가 며칠 전에 올린 보고예요. 오늘도 똑같은 보고를 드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 그럼 어쩝니까? 지금 당장 나온 바가 없는데.
주가 부양 방향에 대해서는 저도 몇 번 의견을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길게 준비할 게 뭐 있습니까?
경제수석님께서 뭐라고 하셔도 실질적으로 이 일은 재무부의 일입니다. 제가 책임자고 제가 결정을 할 일이란 얘기입니다.
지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아니, 내 말은 앞뒤 없이 주가 부양을 할 수 없다, 이겁니다.
마, 좋습니다. 뭐, 일정이라도 나온 게 없습니까?
아직 안 나왔습니다. 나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clears throat> 아, 이 사람을 북가대도 정도껏 해야지.
문희갑 청와대 경제수석과 이규성 재무부 장관, 두 사람 간에는 증시부양책을 놓고 이런저런 갈등이 있었다.
예, 장관님.
청와대 문희갑 경제수석과 통화를 마친 이규성 장관은 재무부 김경호 증권국장을 찾았다.
지금 주가 부양책 만들고 있는 거, 그거 언제 돼요?
예, 그 모레 오후나 돼야 될 것 같습니다만 모레가 일요일이라서 보고는 월요일에 올리겠습니다.
아니, 됐어요. 모레 일요일에 완성이 되면 완성되는 대로 우리 집으로 가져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사실 이즈음 주가 폭락에 대해 언론들 역시 불안감을 증폭시켰습니다. 증시 북락, 증시 공황, 이것이 당시 언론들이 썼던 단어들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노 대통령 부부는 주가 변동에 특히 민감했습니다. 주가가 떨어질 때면 몇 번씩 주가 동향을 챙길 정도였습니다. 청와대 이런 태도, 주무부처에서는 부담이 안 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십일 일요일 재무부 김경호 증권국장이 이규성 재무부 장관의 집을 찾았다.
아, 예. 이 정도면 됐습니다.
저, 그런데 장관님,
예.
그 저희 재무부 안에서 증권국장을 지내셨던 분들 중에 상당수가 말입니다.
예.
그 주가 부양이 제대로 약발을 받으려면 투신사들이 주식을 상당히 소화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한국은행의 금융 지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나도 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그런데 그게 좀 심하게 말하면 한국은행의 발권력을 동원하자는 건데 이 한은이 어찌 나올지도 걱정이고.
그런 극약 처방은 안 하는 게 좋을 겁니다.
일단 내일 주가를 한번 보고 고민을 좀 더 해봅시다.
그리고 다음 날인 월요일 오전 재무부의 업무 보고 후 노태우 대통령은 이규성 장관과 간단히 차를 마시고 환담을 나누게 된다.
문희갑 수석이랑 지난주 금요일에 그 뭐 대단히 한바탕을 한 모양이던데 그랬습니까?
아, 아닙니다, 각하.
문 수석이 성격이 괄괄해서 그렇지 기본적으로 능력도 있고 좋은 사람입니다. 그 뭐 요즘 걱정이 많아서 그런 건데.
알고 있습니다, 각하.
근데 문 수석뿐만 아니라 나도 그런 걱정은 있습니다.
이거 재무부의 증시 부양 대책이 너무 늦는 거 아닌가.
죄송합니다.
예, 며칠 전엔 종가가 팔백오십 점 공이로 마감됐습니다. 에? 연말 장세는 천구백팔십삼 년 이후 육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다면서요?
예.
그러면 부양책이 시급하다는 건데.
과거 몇 번 부양책을 내놓았는데 효과가 없어서 이번엔 신중을 기하는 중입니다.
실수 안 하려고 신중을 기하는 건 좋습니다. 어? 하지만 이러다 실기를 하면 곤란합니다.
예. 그러나 이게 재무부에서 만들어진다고 해도 여러 군데 논의를 거쳐야 하는 과정도 있고 해서.
이거는 급한 일입니다. 그리고 장관의 소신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 이 장관이 나를 더 이상 실망 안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예, 각하.
오공청산을 위해 전임 대통령을 증언대 위에 세워야 하는 문제도 있고, 이 내 복잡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에? 이런 마당에 주가까지 어려우면 내가 참 힘들어요.
예.
자, 그래, 이 장관이 좀 잘해주세요. 에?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지요?
한편 그 즈음 주가 폭락으로 인한 투자자들의 시위가 적지 않게 일어나고 있었다.
정부는 주가 폭락을 더 이상 방관 말라!
증권 투자자들은 거래증권사나 정부기관 앞, 심지어 거리에서도 항의 집회를 벌였다.
정부는 획기적인 증시부양 대책을 당장 마련하라!
마침 청와대 보고를 마치고 재무부로 돌아오던 이규성 장관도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 이규성 장관은 재무부 증권국장 출신의 간부들을 모두 소집했다.
여러분, 오늘 재무부 앞에서 투자자들의 항의 집회가 있는 거 모두 보셨죠?
예.
예. 예. 투자자들은 지금 애가 타서 죽을 지경일 겁니다. 자, 오늘 회의 시작합시다.
김경우 증권국장이 정리한 부양대책도 보셨죠?
예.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기관 투자의 범위를 대폭 늘리고 외국인 전용 펀드도 신설한다 하는 게 눈에 띄긴 했습니다만, 그러나 그것 갖고는 증시 부양의 효과가 약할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 생각도 그렇습니까?
예, 그간의 상황을 봐도 그렇고 보다 확실한 메가톤급이 아니면 곤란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메가톤급이 뭐가 더 있겠습니까?
증권시장이 안정될 때까지 이 투신사가 무제한으로 주식을 매입할 수 있도록 한국은행이 이를 지원해주는 게 지금으로선 가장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방안입니다.
그것은 안 됩니다.
김경우 국장이 안 된다고 하는데, 그러나 지금은 그것 말고는 약발이 받지 않아요. 이대로 잘못하다 증권시장 자체가 붕괴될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더구나 대통령 각하께서 이 문제에 민감하시다는 걸 잘 알지 않습니까?
당시 한은의 발권력을 동원해서라도 증시부양을 하자는 의견이 나왔을 때 그와 같은 극약 처방은 안 된다고 반대했던 사람은 김경우 당시 증권국장 한 사람이었다. 대다수의 증권국장 출신 재무관료들은 찬성했던 것으로 전해진다. 그런 상황에서 결국 재무부는 극약 처방을 내리게 된다. 대한민국.